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묵상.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지만 영이심으로 사람의 눈이 보지 못하고 그 뜻이 높고 무궁하여 사람의 지능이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도 보이는 피조물에 끌리지 말고 보이지 않는 창조주를 의지하여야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영으로 연결되어 한 마음, 한 뜻으로 일하십니다. 성도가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하면 성부, 성자의 뜻과 하나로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 됩니다. 성령의 깨우침을 받으면 우주 만물의 존재와 역할이 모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설계 창조되고 다스려지는 하나님 나라이고 내가 태어나고 성장하고 살아가는 것도 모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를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힘과 열심, 모든 의를 내려놓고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